자, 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배달했고요. 자, 배달 수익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이고요. 자, 배민원입니다. 총 사십사 건 배달했고요. 십육만 구천구백이십 원입니다. 자, 다음은 해피크루입니다. 총 두 건 했고요. 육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카카오티 피커입니다. 아, 이십삼 일 토요일 한 건 했고요. 삼천오백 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플 세 개로 배달을 했고요. 자, 그래, 그래서 오늘의 수익은 십칠만 구천사백이십 원 되겠습니다. 자, 수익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인증 아닌 인증 보시면은, 자, 오늘 일 단 스로틀로 주행했고요. 어, 주행은 팔십팔 점 오 킬로미터 했습니다. 자, 그래서 누적은 칠천구백삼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자, 배터리 잔량은 이제 팔 퍼센트 남았고요. 자, 그리고 들어온 시간은 이제 열 시 오십이 분 되겠습니다. 자, 배터리 관련돼서는 좀 이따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더 이야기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정리해 놓은 거 보시면은, 자, 오늘 정리해 놓은 거, 자, 삼월 이십삼일이고요. 자, 오늘 한 시부터 시작을 해서 열한 시 경에, 열한 시 조금 전에 종료를 했죠. 자, 그래서 오늘 열 시간 이제 배달을 했고요. 어, 주행은 팔십팔 점 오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자, 배달은 총 사십칠 건 이제 배달했고요. 어, 그래서 오늘의 총 수익은 약 십칠만 구천 원 되겠습니다. 자, 나눠 보면은, 어, 약 삼천팔백 원이 건당 이제 배달 수수료가 되겠고, 약 만 칠천 원이 배달 시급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배터리를 추가로 하나 더 구입을 했죠. 자, 그래서 오늘 그 배터리, 어, 배터리 오늘 총 얼마나 몇 킬로나 타고 몇 시간을 할 수 있는지 그 테스트를 하려고, 어, 좀 한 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원래는 좀 더 일찍 나와서 원래 생각은 한 열한 시 정도부터, 예, 점심 피크가 되기 전, 전에 이제 나와서 준비를 하면서 해서 열한 시부터 이제 쭉 저녁까지, 어, 과연 몇 킬로, 몇 시간 할 수 있나 테스트를 하려고 했는데, 어, 어제 제가, 음, 좀 친한 친구가 갑자기 왔어요, 수원에. 예, 근데 얼굴 이제 자기도 이제 업무차 왔는데 이제 끝나고 이제 얼굴 보고 저녁 먹자고 하는데, 어, 나 배달해야 돼서 안 된다, 이렇-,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정말 오랜만에 수원으로 왔는데, 어, 그래서 <laughs> 어제 또 배달 못하고, 예, 친한 친구와 저녁 먹으면서 술 한잔 했습니다. 자, 그리고 술 한잔 하다 보니까, 예, 오늘 좀 어, 늦게 준비가 됐죠. 예, 원래 계획은 열한 시 정도, 어, 계획을 했지만, 예, 한 시에 <laughs> 시작을 했습니다. 아, 제가 원래는 예전에는 술을 좀 많이 먹었어요. 예, 뭐 주량은 뭐 끝없이 먹는 주량은 아니고요. 예, 그래도, 어, 아무리 많이 먹어도 집에는 어떻게든 들어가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어, 그랬는데 근데 술을 안 먹다 보니까 술을 꽤 오랫동안 안 먹었어요. 예, 몇 년째 안 먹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어제 같은 날, 이제 그런 날에는 그래도 가끔씩 한 잔은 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배달을 하면서, 어, 이제, 어, 웬만한 그냥, 그냥 놀기 위한 약속, 그냥 이런 것들은, 어, 안 나가요. <laughs> 돈을 벌기 위해서 좀 악착같이 좀 하다 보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술 먹는 이런 날도 거의 없고 거의 일만 하죠. 네. 근데 이제 술을 먹는 것보다 저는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게 좀 더 좋아요. 어, 일단 경제적으로 좀 도움이 더 되고, 그리고 술을 먹으면은 몸이 망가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어느 순간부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 술 먹고 노는 그 시간은 정말 조-, 재밌고 좋은데 왜 내가 돈을 내면서 내 몸을 망가뜨릴까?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언, 언, 언제부턴가 갑자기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술, 술을 먹으면 먹을수록 몸이 안 좋아지잖아요. 근데 그게 좋다고 돈을 내면서 계속 술을 사 먹으니 <laughs> 약간 그런 게 어느 순간부터는, 아, 그래, 하지 말자, 술 먹지 말자, 약간 이런 식으로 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그런 모임이나 약속을 최대한 자제하고, 어, 좀 배달일만 거의 부업으로, 어, 많은 시간을 좀 보내고 있었죠. 그러다가, 어, 요 앞전부터 조금 지인들과 다시 뭐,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 술도 한잔 하고 좀 그러는 시간들이 조금 생겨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아, 조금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laughs> 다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술, 지인들 만나서 이렇게 얼굴 보고 술 한잔 하고 하는 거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다음날 영향이 갑니다. 다음날 영향이 가고, 그리고 배달을 매일 하다 보면은 그냥 매일 몸에 익어요. 근데 한 이, 삼 일 또 안 하잖아요. 아, 그러면은 또 리셋이 돼요. 초기화가 살짝 됩니다. 그래서 약간 그 배달 패턴이라던가 약간 이런 요령이, 어, 살짝 끊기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가-, 가급적 이제 안 하려고 하는데, 근데 내일도 또 어쩔 수 없이 또, 어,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 또 지인 형님이 또 저 또 뭐 주 챙겨줄 거 있다고, 뭐 사놓은 게 있다고 또 오랜만에 얼굴 보면서 밥 먹자고 하-, 해서 또 만나기로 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내일 이제 점심시간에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약속이 빨리 끝나면은 내일 저녁에는 또 정상적으로 배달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형님은 술을 안 드세요. 예, 그래서 어차피 내일은 밥 먹으면서도 뭐 술을, 어, 먹을 일은 없습니다. <laughs> 다행이죠.
자, 아무튼 뭐 그렇고요. 예, 그리고 오늘, 어, 오늘은 그리고 좀 테스트 차원으로 하는 배달이라서, 어, 그렇게 욕심을 내지 않고 했어요. 물론 욕심을 낼 수 있을 만한 콜량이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예. 어, 어, 콜은, 음, 이제 다음 콜이 안 들어오는 경우에는 그냥 좀 잠깐 쉬고 있을만 하면은 또 콜이 들어오는 약간 그런 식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물론 이제 콜사도 뭐 살짝 오긴 했지만, 어, 그래도 좀 금방 그래도 다음 콜 나와서 한 건이라도 하고 약간 그런 식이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살짝 콜사 느낌이 나지만, 어, 잠깐 뭐 한 오 분 십 분 쉬고 있으면 또 콜 들어오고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그런 식으로 조금 시간을, 어, 낮 시간에는 조금 보냈던 것 같은데, 저녁 시간 되고 이제 야식 콜 타임 되면서부터는, 어, 어느 정도 좀 계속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쁘진 않았는데, 어, <clears throat> 어쨌든 목적은, 어, 배터리, 어, 이제 그 사용 키로수와 용량, 예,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렇게 크게 욕심을 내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왜 테스트를 하냐면은 내가 갖고 있는 배터리 용량으로 과연 몇, 그 하루 종일 탄다라고 했을 때 몇 킬로를 타고, 어, 몇 시간 정도가 가능한지를 알고 있어야 돼요. 예. 그냥 뭐 나는 뭐 되는 데까지만 해야지 약간 이렇게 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오늘 이제 주말에, 평일에는 이제 퇴근하고 뭐 몇 시간만 탄다라고 하면은 배터리 용량이 어지간히 없지 않은 한은 그냥 넉넉하게 타요. 근데, 어, 주말 같은 게, 경우에, 어, 좀 오늘 하루 종일 타볼까? 근데 내가 사, 사용하는 배터리의 그 용량으로 어, 몇 킬로 그리고 몇 시간 정도 할 수 있는지를 모르면은, 어, 그냥 아무 때나 나가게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뭐 사-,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피크 타임은 두 탕을 떼야 돼요. 점심 피크, 저녁 피크 두 탕은 떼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를 두 탕을 잘 뛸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내 배터리의 용량으로, 어, 가능한 키로수와 시간을 체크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내가 시작하는 시간과 종료하는 시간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배달을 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열 시간을 했어요. 열 시간 했고, 어, 팔십팔 킬로미터가량 이제 주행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제가 주말에 풀타임 만약에 뛴다라고 하면은, 어, 이거를 맞춰서 나오겠죠. 예, 그래서, 어, 자기 배터리의 그 사용 용량을 알고 계시는 게, 어, 좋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한번 테스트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어, 배터리 얘기. 자, 오늘은 이제 smd바이크 배터리 얘기를 좀 할 겁니다. 그 앞전에 제가 올린 영상이 있죠. 자, 거기 보시면은 그 배터리 잠깐만요. 자, 보시면은 어, 자, 요거 보시면은 그 smd바이크 배터리 세 개 뭐 간단 리뷰라고 올려놓은 게 있어요. 뭐 큰 내용은 없어요. 그 이제 십칠 암페어와 그 순정 십칠 암페어, 그리고 요번에 새로 구입한 순정 이십오 암페어, 그리고 그 앞전에 구매했던 보조 배터리 이십오 암페어, 요 세 개에 대해서 대략적인 크기와 그냥 간단한 느낌, 약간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올린 거 있고, 자, 그리고 커뮤니티 들어가시면은 아, 제가 또 올려놨죠. 그 배터리 구입했다고 이제 올린 거, 요거는, 어, 배터리 구입하고 다음날 이제 주행했을 때 자, 올렸던 거고요. 이날 배터리 소진은 백 퍼센트 못했어요. 예, 그래서 그냥, 어, 느낌 그냥 그 정도, 예, 그 정도 살짝 올린 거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아, 자, 오십 암페어, 예, 순정 이십오 암페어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 이십오 암페어 배터리 해서 합쳐서 오십 암페어예요. 자, 이거를 장착을 처음에 하고 오늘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는, 음, 아, 결과는 잠깐만요. 어, 제가 결과값을, 결과값을 따로 글씨로 안 적어놨네요. <laughs> 아, 잠시만요. 아, 제가 아까 전에 중간에 이거를 제 커뮤니티에 올-, 올린다고 한 거를 사진만 찍어놓고 안 올렸네요. 예. 어, 이거 보시면은 이십오 암페어, 이십오 암페어에서 총 오십 암페어 장착하고 주행을 하다가, 어, 이제 배터리 이제 용량이 별로 안 남아서, 예, 그래서 중간에 집 근처에 와, 이제 배달이 있어서, 어, 들어와서 그 기존의 십칠 암페어로 교체하기 전에, 어, 찍은 사진입니다. 오십 암페어 장착하고 오늘 한 시부터 배달했잖아요. 그래서 여덟 시경에 이제 들어왔어요, 다시. 그래서 보면은 한 시부터 했으니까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곱 시간, 시간상으로는 일곱 시간을 이제 탄 거예요. 자, 그리고 키로수는, 어, 자전거 계기판에 있는 키로수입니다. 육십사 점 삼 킬로미터를 주행했어요. 오십 암페어로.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배터리 잔량은 십이 퍼센트가 남은 상태입니다. 자, 제가 십 퍼센트 남으면은 복귀해서 기존에 이제 하나 남은 십칠 암페어로 다시 바꿔서 주행을 해봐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차피 지금 <clears throat> 이때가 바로 집 근처에 배달 왔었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 그냥 십이 퍼센트니까 일단 교체하고, 어, 다시 나가야겠다라고 해서 이제 사진을 남긴 거고요. 어, 만약에 십이 퍼센트 남은 거 조금 더 탔으면은 아마 한 칠십 킬로미터까지는, 어, 그래도 타지 않았을까 생각은 합니다. 자, 그리고 시간은 제가 일곱 시간이라고 얘기했지만 일곱 시간 동안 멈추지 않고 주행을 한 건 아니잖아요. 자, 배달을 할 때, 예, 배달을 할 때, 주행을 할 때, 어, 그 시간만 체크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오십 암페어를 장착하고 이제 다시 오십 암페어를 빼기 전까지의 시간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콜이 계속 넘치, 넘쳐나게 있었던 게 아니라, 어, 콜사도 어느 정도 있었고, 그리고 조리대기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디콜이 안 붙어서 대기하는 시간도 있었고, 그리고 중간에, 어, 다섯 시 되기 전에 한 이십 분 정도, 어, 제가 약간 분식집에 가서 이제 배를 살짝 채우는 시간도 있었어요. 예, 그래서 한 이십 분 정도 일을 안 한 시간도 있습니다. 어, 자, 그런 거 다 따졌을 때는, 어, 시간은 뭐 정확하지가 않죠. 그래서 정확히 보려면은 주행 키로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십 암페어 총 장착하고 오늘은 육십사 점 삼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 어, 예상으로는 한 칠십 킬로미터까지는 가능할 것 같다. 근데 여기서 또 체크해야 될 거는, 저는 스로틀로만 주행했어요. 일단 스로틀로만 주행을 했습니다. 만약에 파스로 주행한다라고 하면은 더 오랜 시간 더 많은 키로수를, 어, 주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단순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배달 관련된 거나 뭐 자전거 관련된 거나 제가 이야기 드리-, 드리는 게, 제가 말씀드리는 게 기준점이 될 수는 없어요. 그냥 단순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smd바이크, 어, 좀 궁금해 하신 분들이 좀 간혹 있어요. 그래서, 어, 궁금하신 분들은 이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십 암페어를 만약에 장착을 저처럼 하신다라고 하면은 요 정도 계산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또 있죠. 그 탑승자의 몸무게. 저는 구십 킬로그램 초반입니다. 예, 구십 킬로그램 초반이고, 제가 하는 지역은 언덕이 은근히 많다는 거. 예, 그래서 이 점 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몸무게가 가볍고 평지 위주, 위주, 평지 위주다 라고 한다면은, 어, 조금 더 많은 거리를 더 주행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끝난 다음에, 이게 끝난 다음에 십칠 암페어를 다시 장착하고 나서, 어, 마저 탄 게 팔십팔 점 오 킬로미터예요. 자, 그래서 보면은, 자, 육십사 점 삼 킬로미터죠. 자, 육십사 킬로미터에서 육십사에서 팔십팔 점 오 킬로미터, 예, 더 주행한 겁니다. 어, 제가 산수가 안 돼가지고, 어, <laughs> 계산은, 계산은 좀, 어, 계산기를 두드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계산기로 잠깐 두드렸는데, 자, 오늘 배터리 총 세 개를 사용해서 주행한 키로수는 팔십팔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예.
그리고, 어, 이제 배터리 두 개, 이십오, 이십오 해서 총 오십 암페어로만 주행한 거는 육십사 점 삼 킬로미터예요. 자, 그리고, 어, 순정 십칠 암페어로 주행한 게 이십사 점 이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네. 자, 그래서 순정으로는, 어, 두 개 다, 그 모든 거는 다 스로틀 주행입니다. 일 단 스로틀 주행이고, 어, 그래서 십칠 암페어 순정으로는 이, 이, 예, 어, 뭐 한 이십오 킬로미터 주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십오 암페어 순정 배터리와 이십오 암페어 보조 배터리는 이제 뭐 약 육십오 킬로미터, 어, 주행된다라고. 그건 좀 더 타면은, 어, 좀 한 칠십 킬로미터까지 타지 않을까. 어, 제가 오늘 주행을 좀 과감하게 했어요. 예, 좀 안 아끼면서 탔습니다. 막 땡기면서 탔어요. 만약에 조금 더 탄다라고, 조금 더 생각, 생각하면서 탔으면은, 어, 충분히 칠십 킬로미터까지는 뽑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뭐 배달을 하다 보면은 <laughs> 뭐 빨리 배달하려는 마음이 이제 들고, 오늘 같은 경우는 또 날씨도 좋았기 때문에 또 이렇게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단순 참고만 이제 부탁드린다는 거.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배터리 관련된 거는 이제 제가 여기 제 커뮤니티 게시글에 한 번 더, 어, 방금 이야기했던 거 정리해서, 어, 작성을 해 놓을게요. 그래서 한번 보시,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이제 V, smd바이크 브이 칠로 이제 배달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몇몇 분들이 간혹 이제 smd바이크 좀 궁금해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천와트급 고출력 전기자전거 좀 궁금해 하시거나 좀 이제 그래요. 근데 이제, 음, 이 자전거를 타는 건 불법은 아닙니다. 예. 어, 앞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예, 와트수는 뭐 고출력이다라고 해서 이거 탄, 이, 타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니고요. 또 이걸로, 어, 배달을 못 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근데 좀 배달은 조금, 음, 어, 뭐랄까 좀 애매합니다. <laughs> 애매해요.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 나가는 전기자전거는, 어, 자동차 도로로만 다녀야 됩니다. 예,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배달 관련돼서는, 음, 말, 말이 많을 수가 있어요. 말이 많을 수가 있는데, 제일 정확한 거는, 어, 이제 플랫폼 업체에다가 문의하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예, 근데, 어, 제가 알기로는, 예, 이 부분은 뭐 제가 플랫폼 업체한테 직접 확인한 건 아니고요. 이제 제 지인이 이제 그 번호판 없는 전기 스쿠터 있죠. 자, 그거를, 그걸로 이제 배달을 하려고 할 때, 어, 어떤 수단으로 등록을 해야 되냐, 어, 그 플랫폼 업체에 문의를 한 적이 있어요. 자, 근데, 어, 보편적으로 그 전기, 그 번호판 없는 전기 스쿠터도 그 인터넷상에서 판매할 때는 속도는 이십오 킬로미터로 판매를 해요. 근데 대부분 다 limit을 해제해 주죠. 예, 심지어 그냥 해제를 해줍니다. 아니면 해제하는 방법을 알려준다든지. 예, 그렇게 대부분 다 그래요. 대부분 다 그런데, 근데 전기자전거는 좀 해제를 웬만하면 안 해주려고 해요. 특히 이제 컬리 같은 이제 그런 업체들은 아예 limit 해제를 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예 계기판을 해외 직구에서 바꾸는 거 아닌 이상은, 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자, 근데 전기 스쿠터 같은 경우는 limit을 해, 해제해 주잖아요. 자, 그러면은 그거는 정말 잘 나가는 거는 한 육십, 칠십 이상 나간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속도 감지가 돼서 이동수단 확인 절차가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것 때문에 플랫폼 업체 확인했더니, 어, 그냥 뭐 전기 자전거로 등록을 해도 된다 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아니면은 제가 최근에 확인해 보진 않았지만 전기 자전거와 오토바이 사이에 뭔가 등록하는 게 또, 어, 뭐 생겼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근데 뭐 확인을 해보지 않았어요. 잠깐만요. 아, 잠깐 멈추고 배민원은 지금 이동수단을 확인해 봤는데, 예, 없네요. 전기자전거는 파스냐 스로틀이냐 이 두 가지밖에 없네요. 예. 아무튼 뭐 제가 듣기로는, 그래서 지인한테 듣기로는 그랬습니다. 예, 전기 자전거로 하되, 그래서 이제 주행할 때 뭐 속도는 삼십에서 사십까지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십인가가 넘어가면은, 어, 이제 이동수단 뭐 확인 요청이 들어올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은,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지인한테 들었던 얘기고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정확한 거는 플랫폼 업체에 문의를 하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된다 하더라도, 예, 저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사실 그리고 된다 하더라도 사고가 나면은, 어, 이제 그 시간제 보험 적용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거기 이제 약관 같은 거, 배민원 이렇게 약관 같은 거 보면은 이제 그 속도 이십오 이하 뭐 이렇게 그 표시가 돼 있거든요. 자, 그래서 보험 사고 이런 거에 민감하신 분들은, 어, 그 기종에 맞는 보험 적용이 들어가는 자전거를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아무튼 뭐, 뭐 이야기하다 보니까 또 보험 얘기로 빠졌는데, 아무튼 이제 보험은 조금 어려워요. 예, 어려워요. 저는 보험을 포기하고 타는 사람이라서, 예, 그런 거고, 어, 보험이나 뭐 규정 이런 거 정확하게 들어갈 거면은, 어, 개개인과의 뭐 이렇게 문의와 뭐 이런 실랑이를 하지 마시고요. 그냥 그 업체에다가 다이렉트로 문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법규가 궁금하면은, 예, 경찰청에 일일이 눌러서, 어, 문의하시는 게 정확해요. 예.
저한테도 물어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저도 몰라요. <laughs> 저도 모르기 때문에, 예, 저도 이제 제가 궁금했던 거는 예전에 일일이 눌러서 경찰청에 관련 해당 부서 연결해서 이제 상담한 적은 있지만, 궁금하신 거는 간단하잖아요. 그냥 해당 업체에 전화해서 문의하면 돼요. 예, 그래서 가장 정확하고 바르게 확인을 하시는 게, 어, 좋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뭐 오늘 뭐 배터리 얘기하다가 자꾸 삼천 퍼센트 빠졌는데, 예, 아무튼 좀 기대했던 거보다는 조금 못 미쳤어요. 예, 저는 그래도 오십 암페어 장착하면은 한 칠십 킬로미터 이상은 그냥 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그 정도는 못 탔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첫날이고, 어, 그리고 다음번에 또 테스트 해봐야겠죠. 예, 그래서, 음, 평균적인 값을 또 내봐야죠. 오늘 한 번 한 거니까, 예, 모든 테스트는 한 번으로 그 테스트의 결과치를 내면 안 돼요. 예, 계속 연속적으로 해서 그 값의 평균을 내야지 그게 제일 정확하겠죠. 자, 그래서 몇 번 더 테스트 해보고, 어, 더 결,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뭐 또 얘기하지만, 어, 저는 이제 저도 이제 한 명의 그냥 소비자예요. 그냥 일반 소비자고, 정말 이렇게 다른 전문성을 갖고 하는 유튜버 분들보다는, 어, 지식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음, 궁금한 건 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은 달아드리지만, 어, 좀, 어, 전문 지식은 부족할 수 있다는 거. <laughs> 이 점만 좀, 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오늘, 어, 열심히, 예, 열 시간, 열 시간 동안 배달을 해서, 어, 좀 배터리 테스트도 한 날이고요. 예, 그리고 또 이번 주 계속 못해서 좀 많이 돈을 벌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예, 솔직히 한 이십만 원 찍고 싶은 마음은 있었어요. 근데, 어, 사실 힘들죠. <laughs> 근데 오전부터 저녁까지 풀타임 뛰면은 전기 자전거로도 이십만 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하는 지역에서 제 실력은, 예, 하루 종일 했을 때, 어, 이십만 원이 가능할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은 들어요. 근데 아직 하지, 어, 못한 거니까, 예, 예상만 그렇게 하는 거고, 어, 실제로 보면은, 음, 굉장히 대단하신 분들 많아요. 예. 그래서 오늘 톡방에도 이제 오토바이로 하시는 분이 이제 개인 사연을 이야기를 좀 해주셨는데, 아, 정말, 정말 그 얘기 듣고, 아, 대단하시다. 예. 저는 진짜 저한테도 사람들, 그 이제 보시는 분들이, 어, 이렇게 좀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분에 <laughs> 비하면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어, 정말 배달하시는 분들 중에 정말 대단하시는 분들 많다라는 거. 예. 그리고 배달업이 남들이 볼 때는 그 하찮게 보는 업일 수도 있지만, 어, 그 일을 하시는 분들은 절대 하찮지 않다는, 않다라는 거. 예. 정말 대단하신 분들 많아요. 예. 그래서, 어, 시작하실 때, 아, 배달하면은 뭔가 좀 창피하고 어, 아는 사람이 보면은 아야 너 배달 아니야? 어? 막 이렇게 좀 무시받을 것 같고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저도 처음 시작할 때 그랬거든요. 근데 어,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 예. 오히려 하면 할수록 뿌듯합니다. 예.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뭐 하면서 자존감이 떨어지실 필요 없어요. 예, 당당하게 예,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예, 열심히 가급적 매일 하시려고 노력을 더 하시면은 더 좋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는 좀 많이 못했지만 예, 다시 원상 복귀는 할 겁니다. 자, 아무튼 예, 오늘 토요일 이런 날이었고요. 예, 또 쓸데없는 잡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